리조또?
우리 동네에 리조또 진짜 맛있는 데 있어.
리조또? 아니, 리조또 너무 달아 보이는데.
음. 리조또가 달아?
네. 아, <laughs> 약간 좀 느끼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안 달아. 안 느끼해.
이거 꼭
완전 상큼한 그 자체.
약간 뭐랄까 먹다 남은 닭도리탕 이런 거 소스에다가 밥 비벼놓은 느낌인데.
그거 개맛있잖아.
개맛있긴 하죠. 근데 얘는 맛이 그렇게 막 이제 <laughs> 그 맛이 날 것이냐.
응. 아니야, 달라.
사실 근데 그것도 좀 <laughs>
한 번 입에 넣으면 침 나와. 아니, 맛있어서 침이 샌다니까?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네.
돈가스는 솔직히 나는 돈가스 두꺼운 거 싫어해.
두꺼운 거요?
응, 고기가 도톰한 게. 약간 망치로 존나 패가지고 튀김옷 얇게 해가지고 바삭거리는 그 있지.
그 저기 뭐야 분식집에서 나오는 거?
그 돈가스. 아니지, 분식집보다 우리 엄마는 더 얇게 해요.
아, 그래요?
어,
경양식이라고 하죠. 일본식 아니라. 저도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두꺼우면은 뭐랄까 맛이 좀 묘하던데 그게. 씹는 맛도 갑자기 어딘가로 없어져 버리고 고기가 사르르 녹아요 이런 말을 하는데 사르르 녹으면 어떡해. 씹는 맛이 있어야지. <laughs> 음.
그치. 나도 그건 이해가 안 돼. 사르르 녹으면 안 되지.
사르르 녹으면 안 되지.
그래서 비싼 소고기를 보다 돼지고기가 더 맛있는 거지.
어, 그래서 음 그죠 그죠.
응, 소고기는 입에서 녹으니까. 삼겹살이 맛있지.
뭔가 그럴듯한 이유가 있었다니.
그치?
그 그저 맛의 차이가 아니라 그럴듯한 이유가 있었다니. 강진님 쪽 시청자분들도 처음 한 것일 듯.
어때? 나는 근데 비계는 싫어해.
저도 예전에
어느 정도 붙어 있는 건 좋아하는데 막 털도 안 떼져 있는 비계 있잖아.
<laughs> 껍데기 부분?
알아? 어. 그 털이 붙어 있으면 밥맛이 뚝 떨어져.
음,
근데 족발은 맛있어.
족발?
족발에 들어있는 비계.
그 동그랗게 외피 둘러져 있는 방어막 그거?
어, 콜라겐.
쫀득하긴 하던데 저는 족발보다는 보쌈을 먹는 편이에요.
음. 나도 아빠가 보쌈밖에 안 먹어.
음.
그래서 나도 자연스럽게 보쌈만 먹어. 족발 안 먹은 지 반년이 넘었네.
그 족발을 맨 처음에 먹었을 때 그때 이제 시킨 족발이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얇게 썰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동그랗게 콜라겐 덩어리 그 걔네 외피들 방어 갑주들 걔네만 똑 빼서 먹었어요.
음.
걔네만 빼고 걔네가 잘 안 씹혀서 그래서 고기 부분만 이렇게 <laughs> 빼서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어, 저잖아.
근데 그 이후에는 이제 족발 안 먹고 보쌈을 먹으니까.
응. 아저씨 그런 거 좋아해? 김장 담근 날 먹는 김장김치?
아, 당근 날 먹는 거.
그걸 뭐라 하더라?
겉절이.
겉절이? 겉절이 맞나? 아닌데 그 생김치인가? 뭐라 하더라? 김장김치 첫날에 한 거. 나 어렸을 때 김장김치 배추 한 포기 먹었다가 혼났다.
어.
그걸 거기서 그 자리에서 퍼먹었어요?
어, 다 뜯어 먹었어.
어, 약간 상상하니까 좀 좀비 같은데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혼났어.
막 뜯어먹었어.
응. 우리는 김치 사다 먹어. 사긴 하는데 그 있어.
사다 먹는 게 좋은 것 같은데.
학교 김치라고 해서 학교에서 나오는 김치들이 좀 맛있었거든요.
그죠.
거기서 김치 사서 먹어요. 근데 학교 김치의 단점은 뭐냐면 너무 잘게 썰어놔서 너무 먹기가 힘들어.
그죠. 아, 저 이파리만 맨날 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학교 어, 나도 이파리만 먹어. 아저씨는 줄기 안 먹어?
예. 줄기는 양념이 잘 안 배서 그냥 배추맛만 나니까 이파리 선호하게 됐어요.
나도. 이파리 뭔가 라면에 담가서 먹으면 맛있지 않아. 근데 이파리만 먹는 사람이 있나? 아니, 저기, 뭐야, 배추 나무, 줄기?
줄기?
어, 줄기만 먹는 사람 있나?
예, 이때요. 이파리 부분이랑 거기는 좀 맵거나 이래가지고 이 줄기 부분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왜 줄기만 먹어요?
아삭한 식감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삭해서 맛있대. 약간 톡 쏘는 것 그 맛 때문에 먹기가 힘들던데. 그 줄기에 가끔 톡 쏘는 맛 있는 김치들 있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알아요, 아저씨? 음.
배추는 그런 거 없잖아요.
가끔
보통은 갓김치 같은 거 먹었나?
톡 쏘는 게 있어.
이제 옛날에는 갓김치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와 진짜 갓김치 맛있는 거 먹으니까 진짜 갓김치더만.
갓김. <laughs> 그래서 이름이 갓김치였나?
<laughs> 아니죠. 아 진짜 갓김치가 맨날 쓰다고만 생각했는데 진짜 잘 익은 걸 먹으니까요. 와 미쳤더만.
나는 파김치가 맛있던데.
파김치?
근데 파김치는 문제가 입냄새가 하루 종일 가.
파김치는 먹어봤나? 어
그래서 파김치 먹은 날은 집 밖에 안 나가야 돼. 양치를 진짜 두세 번 해도 안 지워지더라. 꼬들빼기, 나 꼬들빼기 좋아해. 꼬들빼기 알아?
꼬들빼기. 꼬들빼기도 좀 쓰더라고요.
그래, 나는 그런 맛이 좋아. 씁쓸한 맛, 씁쓸 달달구리 그런 맛?
그러니까 뭐랄까 필요할 때가 있다 같은 느낌? 입맛 없을 때 꼬들빼기 같이 먹으면 괜찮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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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꼬들빼기 좋아.
그러니까 어릴 때 이제 먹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야 나중에 기억나는 것 같아.
맞아. 아저씨는 어렸을 때 뭐 제일 좋아했어?
어렸을 때요? 그냥 학교 앞에서 파는 떡꼬치가 참 맛있었던 것 같은데.
응? 와, 학교 앞에 떡꼬치도 팔았어? 인싸 동네 살았네.
떡꼬치.
나는 그거 천엽 알아? 천엽?
천엽?
음, 천엽 몰라?
천엽 뭐지요? 몰래?
그 수건같이 생겨서 수건이라고도 불렀는데 천엽을 되게 좋아했어. 근데 아저씨 천엽 안 먹었으면 먹어봐. 식감이 어떠냐면 꼬들 꼬들 한 번 씹으면 꼬들 한번 조금씩 먹으면 꼬들꼬들.
아, 아니야. <laughs> 안 먹을 듯. 제가 그런 식감 그다지 안 좋아해서.
아, 나, 아니 진짜 맛있어.
어릴 때 그걸 먹었다고요?
그래서 맨날 할머니한테 수건 달라고 그랬었는데.
아, 수건. 그러네.
음,
수건처럼 생기긴 했네. 꼭 요새 나오는 수세미처럼 생겼. 융털 같은 거 막 달려있잖아.
맛있어, 천엽. 요즘 구하기 힘들어 그러는데.
에, 떡꼬치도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그 곱창집 가잖아, 아저씨. 곱창 좋아해?
곱창. 아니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음,
비싸고 비싸고 식감이 약간 묘하다 할까.
그 아저씨 곱창집 가면은 천엽 좀 주세요 이러면 천엽 서비스로 주거든요. 그러면 한번 먹어봐.
언젠가 가면은 한번 먹어볼게요. 천엽 서비스? 좋은 동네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무튼 뭐 걔네는 무슨 천엽이 땅 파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꾸져도 줘. 천엽이 싸.
아, 그래요? 근데 왜 구하기 힘들어요?
안 팔아. 다 가게 넘기니까 어디 전점 가서 천엽 있어요?
싸다며. 아,
이러면은 아, 저희는 천엽은 안 드려요. 이래.
거기서 더 비싸게 구입하나 보다. 아니면 대량으로 팔거나.
근데 천엽 나 같은 경우는 천엽을 좋아하니까 고기보다 천엽을 더 많이 달라고 해. 그래서 없다고 해. 한 세 번 리필 받으면 없다 그래. 다 떨어졌대.
어, 블랙리스트 올랐구만.
맞아.
음.
그래서 좀 속상했어.
근데 강진님 얼마 많이 못 드시잖아요.
아니야, 요즘엔 또 불었어. 그래서 밥도 이제 한 공기도 다 뚝딱해.
그 불어봐야 평균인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야.
아니요? 아,
밥도둑 때문에 요즘 내가 미쳐.
잘 자고 잘 일어나서 그런가?
그런가? 간장게장. 딱 게장 한 세 입 먹으면 밥이 없어져 있어, 다.
게장이 너무 짜서.
아니, 그렇게 짜지 않아. 달달구리해. 음.
게장 너무 젤리 같아서 약간 묘한 것 같아요.
게장?
네.
젤리 같아?
게장 젤리 같잖아요.
왜?
왜요? 젤리 같던데?
에이, 젤리는 아니지. 젤리라고 느끼면 느낄 수는 있겠다. 그렇게.
약간 뭐랄까 투명하달까? 뭐 그런 느낌?
음, 그때 존내 맛있어.
아, 저는 게장 타입은 아니더라고요. 사람들 밥도둑 밥도둑 하던데.
그럼 대체 아저씨는 뭘 먹고 살아?
<laughs> 저요? 아, 글쎄요.
뭘 좋아해?
아, 저 근데 막 그렇게 막 싫어하는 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게장도 있으면 아마 먹을 거예요. 그냥 어 게장이네. 그러고 먹을 텐데 <laughs> 어 엄청 맛있어. 반드시 절대 다시 먹어야 돼. 뭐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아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글쎄요. 보쌈?
보쌈?
보쌈 다양한 맛을 가지고 있죠. 부추도 있고 겉절이도 있고 마늘도 있고 쌈장도 있고.
말고 만들어진 걸로.
만들어진 걸로? 글쎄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다지 <laughs> 그다지 없는데 그냥 다 고만고만한데. 강진님은 그런 거 있어요?
에이씨. 음, 나는 진짜 많이 먹는 게 도토리는 두 모까지 먹을 수 있어.
뭐 있어요? 도토리묵?
응.
아, 도토리묵. 아, 도토리묵 저 도토리묵 좋아하죠.
냉면. 냉면 한 그릇은 못 먹는데 맛있어.
냉면. 냉면도 좋아하죠. 근데 이제 하나를 고를 수가 없잖아요.
응?
뭔가 하나를 고를 수가 없잖아요. 가장 좋아하는 거라고 하면은 도토리묵?
나? 도토리묵. 응.
그래요. 도토리묵은 밥이 안 돼서 맛있긴 하지만
일단은 왜냐면 밥이 되지. 우리 같은 경우에는 도토리를 직접 쑤거든 도토리 가루를 사가지고 방앗간에 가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온단 말이야.
음,
그러면은 그 도토리가 시중에서 파는 건 되게 매끈매끈하잖아?
네.
근데 직접 만들면 매끈매끈하지는 않아.
약간 좀 그 도토리묵 시중에서 파는 거는 되게 이 젤리처럼 이렇게 한 대 탁 치면은 이렇게 물결 치는데 그 직접 만든 거는 좀 딱딱해요.
응. 맞아, 맞아. 미끌미끌. 찰져. 응. 맞아, 맞아. 약간,
저거보다 그 시중에 파는 거보다. 그리고 좀 더 씁쓸하달까?
약간.
그런 게 좀 있죠.
어, 맞아. 그 씁쓸한 맛이 너무 좋아.
아,
근데 난 초장을 되게 좋아해.
초장?
응.
초장. <laughs> 해산물이랑 가까이 지내서 그런가 보다.
어.
저도 도토리묵 되게 좋아해가지고 가끔 남한산성 가면은 도토리묵 15,000원치를 사가지고 혼자서 주워 먹어요.
도, 음. 남한산성을 왜 혼자 가, 어쩌다 가끔씩 가?
아, 혼자 가는 건 아니고요. 이제 가족들이랑 가면은 혼자 하나를 시키는 거죠. 얘, 얘, 예, 다 먹어요.
혼자 그거 다 먹어? 가족이랑 놀아 먹어야지.
그러니까 가족들 거 시키고 제 걸 하나 더 시키는 느낌.
욕심쟁이.
이제 시킨 다음에 다 같이 먹은 다음에 하나를 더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건 제가 혼자 막 다 주워 먹고 있는 거죠.
완전 맛있지 않아?
맛있어요. 도토리묵 사실 남한산성 도토리묵 먹으러 가는 거죠. 바가지가 세도.
남한산성? 그 맛있는 녀석들에서 그거 나오던데. 그 도토리묵 맛집 거기 어디였지? 북한산 밑에랬나? 네, 북한산 하니까 생각나는데 예전에 엄마가 내 엄마는 어디 살고 싶어 이랬는데 엄마가 나는 북한산 근처에서 살고 싶어 이러더라고. 그래서 엄마 북한 가서 살려고 이랬거든. 근데 엄마가 진짜 나를 그 약간 경멸하는 표정으로
우리 딸 북한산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laughs> 우리 딸 이제 제 세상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 그래서 막 웃는 거야. 막 깔깔대면서 차에서 미쳤다고 너 어떡하니 진짜 막 이러면서 <laughs> 되게 어, 그래가지고 나는 근데 이름이 북한 사니까 당연히 북한에 있는 산인 줄 알았지.
어, 그죠? 안 알려주면 모르죠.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음,
생각보다 많이 어렸지만.
처음 한 사실이었어.
그죠? 안 알려주면 모르지. 응? 나이트에 물 맛있다 그래가지고 아 거기 물이 그렇게 좋다네 그래가지고 아, 언젠가 나이트라는 곳에 물을 한번 마셔봐야겠다. 맛있다니까 그렇게 좋다니까 그렇게 다짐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죠. 어. 내 나이 앞자리에 이자 붙을 때까지 그렇게 생각했다.
나이트에 물이 그렇게 좋대. 그래, 그렇게 맛있어 물이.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나 무슨 약수터 같은 느낌인 줄 알았지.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그죠? 그렇게 되죠.
그때 북한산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어.
그죠?
해남은 그 땅끝마을 아니야?
해남?
응.
네, 해남 땅끝마을이죠. 땅끝마을이라고 불리죠.
응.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땅끝마을이라는 마을이 너무 귀여운 거야. 뭔가 어감이. 땅끝마을. 어딘지 찾아봤어.
땅끝마을이라는, 아, 저도 그 단어를 듣고서는 와, 되게 멋있는 이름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어, 좀 귀엽지?
귀여운 것보다는 약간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요. 땅끝마을. 땅의 끝이라는 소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륙이 끝나는 순간 그곳에 있는 마을이라는 거잖아요.
그치? 멋있어.
참 이름은 잘 지어놓는단 말이에요.
맞다. 그 아저씨 궁금한 거 있었어. 아저씨 그거 유튜브에 그거 올리잖아.
네.
야광봉 흔드는 거.
네.
그거 하면 살 빠져?
아, 살 안 빠지죠.
왜?
어, 이거는 약간 무산소 운동 비슷한 느낌이랄까? 살 빠지는 건 유산소 운동이죠?
응.
근데 이제 이것 같은 경우에는 살 빠진다기보다는 근육이 붙는다가 좀 더 강해요.
어디에?
발에.
근데 막 엄청 막 샥샥샥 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많이 하면 힘들긴 해요. 확실히. 그 이제 요거를 이거를 제가 이거를 하는데 저희 누나가 이거를 보고서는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친구랑 VR 카페를 갔대요.
어떤 느낌? 응, 응, 응,
있어가지고 뭐 티켓 같은 게 그래가지고 갔는데 한 30분인가 1시간인가 했는데 이제 저희 누나 안 해본 초심자들의 기준에서도 1시간인가 한 30분 정도 해도 다음 날에 이제 근육통이 와가지고 뭐 이런 이 정도로 어쨌든 운동이 되긴 해요.
응, 응.
하는데 뭐 그렇죠. 이게 되게 무거워요. 생각보다 컨트롤러가.
근육. 아, 그래요?
한 200g 정도 되니까요. 제가 쓰는 건 200g 정도고 좀 가볍다 치면은 140, 30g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좀 무겁죠. 그거 다섯 개 합치면 1kg잖아요.
모래주머니 차고 하면 더 힘들까?
아, 그쵸. 힘들죠. 근데 사람이 간사해가지고요. 손목만 돌리게 될걸요. 그렇게 되면.
아니야, 난 간사하지 않아.
어, 왜 하실라고?
아니, 그냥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잘하길래 나도 저 야광봉 한번 흔들어 보고 싶다 생각했지.
어, 되게 재밌어요. 어디 가서 이제 친구들이랑 그 요새 많이 생기나 봐요. 그래서 어디 가가지고 해보세요. 재밌어요, 되게.
친구 없는데?
그 이제 뭐 코트키 같은 거 쓰셔가지고 그죠? 사람들 모았을 때 그때 한번 가보세요.
아이씨, 아이씨.
강진이 커피 드시면은 커피빨 들어요?
안 들어, 이제.
<laughs> 면역이야? 완전 면역이야?
이제 없어, 나한테.
가끔 마셔야 된다니까요. 커피 맛있어서 먹는 거죠.
응.
쓴 거 좋아해서. 어.
아저씨 에이펙스 해봤어?
에이펙스 안 해봤어요.
네.
배틀로얄도 배틀로얄인데 제가 뭐랄까 그 오리진 런처에 대한 강한 거부감이 있어서.
음. 나중에 나랑 같이 해자.
아, 아니야. 에이펙스 재밌어요?
할만해.
할만해. 아닌데. 아니야.
아저씨, 이제 자러 간다.
예, 예, 가요.
내일 보자. 약속 지켜.
예, 예.